예, 그 지금, 우리 불자님들이 같이 깊이 음미하신 보리방편문은 이것은 그냥 보통, 보통 우리가 누구나 할수 있는 그러한 법문이 아니라 이, 이 협소한, 협착하고 옹졸한 우리 마음을 한도 끝도 없이 무한대로 확장하고 확대하는 그런 법무입니다. 우리 마음은 이것은 본래 모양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원래로, 원래로 한도 끝도 없이 무변무량한 것이지만은, 우리 중생이 잘못 살아서, 버릇 때문에 우리 마음이 아주 화죽고 아주 옹세하게 됐습니다. 우리 마음을 본래 마음 자리로, 돌리지 못하면은 우리 인간은 참다운 발전이 없습니다. 참다운 해탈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성불이라 이제 해탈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불이나 이제 해탈라는 것도 그냥 이 마음 그대로 두고서 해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한도 끝도 없이 무량무변한 본래의 마음자로 돌아가고 동시에 우리 몸도 몸도 거만치 변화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마음 따로 몸 따로 생각합니다만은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가령 한오쯤이나 정화가 되면은 우리의 몸도 역시 오쯤이나 정화가 되어야 됩니다. 부처님 법을 정확히 잘 모르는 분들이 덜어낸 그. 우리 몸의 행동은, 우리 몸의 행동은 설사, 어떤 경우에 음식도 함부로 먹고 남녀 이성 간에 그런 사귀는 것도 함부로 그렇게 불순하게 하고 그렇더라도 우리 마음만 깨달으면 그만이 아닌가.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또는 근대에 있어서 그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마음 따로 몸 따로 아 마음은 깨달았는데 아 마음은 도인이 되는데 몸은 그 무의행이라 조금도 거리낌이 없이 함부로 행동한 도인도 있다 이렇게 그릇 전달이 된 그런 가르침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가령 계율을 계율이란 것은 도덕적인 행위가 이제 계율이 아닙니까? 계율을 두고 봅시다. 이 계율을, 율은 도덕적인 행위인데, 이 도덕적인 행위가 없이, 없이 우리 마음이 해탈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째서 그런 거 하면은, 우리가 해탈을 한 것이, 깨달음이라는 것은 이것은 모션과 하면은, 그 욕계 번뇌 욕계 번뇌를 떠나야 한다 말입니다. 우리는 이제 욕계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 중생이 업 따라서 생사 윤회하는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전락이 되었다가 또또 홀썩 더 초승이 되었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은 모두 가다 우리가 지은 업 따라서 자업 자득으로 그렇게 됩니다. 데 우리 중생의 업이 제일 무거운 데가 욕계 아닙니까? 욕심이 좋기야 상당히 좋겠지요. 뭘잘 맛있게 먹어도 좋고 또 자기 마음에 느끼는 아주 이성과 같이 그렇게 사랑해도 좋고 또는 명예업도 좋고 말입니다. 요즘 더구나 선거철에 나서 그그 그 명예 때문에 명예 때문에 모든 문제가 상당히 복잡이 되고 본인들도 괴롭고 옆에 사람한테도 괴로움을 주고 그러는 사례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저는 선거가 필요 없다고 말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떻든 간에 그 오욕이라, 오욕은 이른바 음식 욕심, 참 욕심, 또는 이성 욕심, 또는 명예 욕심, 재물 욕심이 오욕 아닙니까? 이 다섯 가지 욕심이, 다섯 가지 욕심이 꽉, 이욕심으로서꽉 차있는 것이 이른바 이제 욕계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 인간이 누구나가 다 보통은 축구에서 맞이 않는 오욕이 차근차근 줄어져야 그래야 이제 우리가 욕계에서 벗어나는 것이지. 그렇지 못하면 절대로 욕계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욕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은 참다운 자유인이 못됩니다. 자유가 없이 행복이나 또는 우리 바라는 바 아까 말씀드린 바 같이 해탈이 있겠습니까? 부처님 가르침은 정확합니다. 부처님 가르침은 아주 수학같이 정확합니다. 꼭 우리가 사는 대로 우리가 느낀 대로 우리가 아그 과보를 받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욕계 본뇌를, 욕계 본뇌를 해탈하고, 또 거기다가 이제, 아, 새끼 본뇌. 번뇌. 새끼 본뇌는 것을 모셔고 뭐 하면은, 우리 인간은 지금 물질이라 것이, 우리가 소박하니 보는 대로, 내 몸뚱이도 있고, 저 대상도 있고, 있다고 생각한단 말입니다. 그, 반야심경에, 반야심경에, 제법이 공이라 모든 법이 모든 법이 나라는 것이나 너라는 것이나 이 대상적으로 우리한테 감각되는 것이나 모두 이 것은 다 허망한 것이다. 이런 말씀으로 허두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런 바 온개공이라 색지공이라 그 간단한 말씀이다만은 심심미묘한 심심미묘한 우리 인생관 세계관이 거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즉 그래서 그 새끼 번뇌, 새끼 번뇌란 것은 아까 말씀하셨나, 우리가 얘가 태어나고 또는 여기서 죽고 또 저가 태어나고 하는 그러한 그 윤회, 윤회의 가르침. 지금 우리 불교인 가운데도 불교를 깊이 음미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그 윤회하는, 여기서 죽고 제가 태어나고 이제 그렇게 뱅뱅 개미 챗바퀴 모양으로 죽고 살고 하는 그런 가르침은 이것은 하나, 이것은 방편설이다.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들한테 바르, 바르게 살기 위해서 방편으로 말씀하신 것이지, 그 불교의 본래 깊은 그 심오한 지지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한 분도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유네란 것은 이것은 비단 부처님만 그렇게 역사한 것이 아닙니다. 저 그리스 철인, 그리스 철인 그 오백 한년 전에 나오신 그 파리문이 됐어요. 이분도 역시 유네사를 말하고 있고 이보다도 더 앞선. 음, 그래서 아주 유대한 분들. 그런 분도 다또 말씀해 있고, 또 지금 서우 철학의 아주 아버지라고 할수 있는 소크라테스라든가 또는 프라이라든가 또는 아리스토텔레스나 이런 분도 다 모두가 윤회설을 다 긍정을 하고 역설을 했습니다. 이른바 올프시입라 음, 올프시즘 이 윤회설을 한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진리란 것은 우리 동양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이, 우리 마음이 불교에서 본다고 생각할 때에그 마음을 깨달은 성인들 말씀은 다 똑같습니다. 얼마만치 성인들이 투철하게, 투철하게 인생과 우주의 진리를 깨달았는가 그런 차이는 있다 하더라도 진리 지향점은 다 똑같습니다. 이 참선 공부를면 것은 우리 마음이 본래로 부처다. 이런 자리에서 붙어서 출발해야 한다고 저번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참선은 그와 같이 도노라. 우리 마음이 문득. 내 마음이 본래로 부처고, 천지 우주가 모두가 다 다른 눈으로 보면은 부처 아님이 없다. 여기에서 붙어서 출발해야 그래야 이제 참선이 됩니다. 참선 공부와 다른 공부와 차이는 그가 있습니다. 다른 공부는 점차로 한 단계씩 올라가는 그런 공부지만은 적어도 참선한다. 이럴 때는 그 본래 면목 자리, 인생과 우주의 그 참다운 자리, 이런 자리를 그 문득 깨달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화두를 들고 의심을 하고 또는 염불을 하고 또는 참잡고 명상하고 이런 것도 모두가 다 그런 그 본래 메모자를 문저 깨닫기 위해서 그러는 것입니다. 문저 깨달아서 나나 또는 이것저것이 모두가 본래로 부처 아님이 없다. 이렇게 알면 그때는 이른바 이제, 아, 참선이 본래적인 의미에서 말하면 그때는 화두 다 파라고 그러지요. 다 파라. 화두 다 파라는 미처 모니까 이제 의심이 필요하고, 무엇이 것이 필요한 것이지, 나는 나 이것이나 저것이나 포도가 다 본래로, 아, 부처님, 부처 아님이 없다. 이렇게 안다고 생각할 때는 그때는 다시 의심을하무런 필요가 네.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야 비로소 이제 참다운, 참다운 참선의 시초, 도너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추로에서는 조금 도 의심이 없이 확실하니 안다 하더라도, 우리가 과거세부터서 지어 내려온 그런 나쁜 습관성. 그불량에 보면은 1념 500스라. 1념 5 0 0라 개념 개념 불량겁이라 이런 법문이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씀인 가 하면은 1념이 한 생각 한 생각 우리가 낸다고 생각할 때는, 한 생각이 우리가 순간 동안 한 생각을 내지 않겠습니까? 난 밉다든가 좋다든가 이제 욕심을 내든가. 한 생각 내는 그 생각이 그 500세라 그대로 사라지지가 않고서 한 생각 내면은 500생 동안이나 우리 마음, 우리 잠재의세에 가서 흔적이 남아있단 말입니다. 개념 무량겁이라 그, 그 미운 사람 그냥 아 저놈 참꼭 저놈이 못 됐으면 되겠다 저놈 그 죽었으면 되겠다 이렇게 계속해서 생각한다고 생각할 때 매일 개자생각념자 개념이라 계속해서 우리 마음으로 생각한다고 할 때는 근데 무량겁이라 오랫동안 그 우리 잠재의식에 흔적이 남단 말입니다 사람 미워하면 더욱더 미워지지 않습니까? 누구 사랑하면 더욱더 사랑해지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모두가 다 우리 잠재의식에다가 우리가 그때그때 생각을 내는 쪽쪽 다 흔적을 둡니다. 자리를 둔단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문득 내 본래 면목이나 호두 이것이 아 본래로 부처다. 이렇게 제주가 있는 분들이 문득 깨달아서 이것도 업장이 무거우면 잘안 됩니다. 업장이 가벼워서 부처님 말씀을 100%잘 믿어드리는 그런 분들은 아까 말씀하셨던 아, 본래로 내가 부처가 아닌가. 천지 우주는 모두가 다 아, 텅텅 비어있는 제법 공이 아닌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납득이 되었다 하더라도 방금 말씀드린 바 같이 그 잠재의식에 남아있는 그때그때 그때 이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생각하고 그 이른바 습기라. 이것 보고 불교에서 습기라고 그래요. 이길 습자 기운 기자 말입니다. 습기란 것은 그냥 쉽게 단발 끊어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 능엄경 능엄경은 이것은 선수라 그래서 참선이 골수 같은 경이라 그래요. 능엄경은 능엄경에 보면은 참선을 하는데 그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 것인가 그런 것이 아주 소상이 다 나와 있습니다. 참선을 떠는 전제적으로 먼저 준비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그런 가운데서 중요한 것 하나가 선단음심이라, 선단음심이라. 먼저 선자 끊을 단자, 음타걸 음자 마음심자 먼저 음타 마음 끊으라 말입니다. 우리 욕계 번뇌 가운데서 식욕도 무섭지만은 남녀 이성간의 욕심이 굉장히 무서운 거 아닙니까? 우리 인간이 지금까지와 같이 번창하고 있다는 것도 역시 그 엄탕한 마음 때문에 지금 그럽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은 우리 인간이 더욱더, 더욱더 수가 많아져서 인구가 이제 다 더욱더 팽창돼서 지금보다도 2배, 3배 돼도 무방할 것이다. 막설중이나 그런 분들은 자본주의, 그 폐해만 없어지면은 인구야, 얼마든지 팽창이도 무방하다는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팽창해서는 안 됩니다. 너무 팽창해서는 그때는 인구 과잉돼서 우리가 못 살아갑니다. 지금 1차 대전 이후에 우리, 우리 세계 인구가 거의 200 가까이나 불었다고 그래요. 한 5, 60년 동안에 우리 인구가 200 가까이나 불었다고 생각할 때는 앞으로도 한 5, 60년, 100년 지나가면 우리 인구가 얼마나 불겠습니까? 사람이 불어지면 자동차도 자동, 이제 그만 이제 수가 불어나겠지요. 이것은 나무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인구를 줄여야 합니다. 전쟁에서 전쟁이나 하면 많이 죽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전쟁이나 하고 그런 비도덕적인, 비윤리적인 행동을 위해서 인구를 감소를 시킬 수는 없는 문제 아닙니까? 우리 인간이 자제력을 위해서, 우리 인간의 기본적인 욕망 가운데 무서운 욕망의 하나인 그 음욕의 남녀간의 우리가 음욕을 절제해야 한단 말입니다. 기독교를 보고, 또는 이 사람을 보고, 또 불교를 보십시오. 성직자가 성직자한테 어떻게 부처님께서나 성인들이 말씀하셨습니까? 기독교 신부나 소녀나 또 불교의 비구리나 또 비구나 비군이나 모두가 다 독신 생활을 독신 생활을 강력히 요구하셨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 같이 내내 이제 식욕이나 이제 음욕이나 욕계 번뇌입니다. 욕계 번뇌, 욕계 번뇌 한 사크 우리가 떠나야 됩니다. 가령 우리가 부부 관계가 되어서 아주 화목하고 아 좋은 이세를 후레인들을길러내고 이제 그런 것도 중요한 일 아닙니까? 그러나 그 못지 않게. 못지않게, 아까 말씀하다나, 그 욕계 번뇌를 절제하는 것은 그 못지않게, 그 이상으로 중요합니다. 저는 가끔 육제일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육제일이라 육제일은 8일, 14일, 15일, 23, 2 30일. 한 달에 여섯 번째 제일이 육제일 아닙니까? 제일이란 것은 우리 인간이, 우리 인간이 청정하니 욕계 번뇌를 그 하다못해 그날만이라도, 그날만이라도 꼭 지켜야 한다는 그런 부처님의 강곡한 가르침이 육제일입니다. 육제를 어떻게 사는가 하면은, 우리 중생은 평소에 너무나 많이 먹어요. 많이 먹으니까 하다못해 육제일만이라도 하루에 한 끼를 먹으라는 것입니다. 또는 그날만이라도 하물이 내려간 금술이 그러니까 좋다 하더라도, 그날만이라도 절대로 남녀 이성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술도 먹지 말고 담배나 그러한 불필요한 것은 먹지도 말고, 하루 동안, 하루 동안만이라도 그렇게 해야 우리의 그런 자제하는 좋은 습관이 길러집니다. 우리 불자님들, 우리는 이제 그런저런 지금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은 그 본래의 자리가 바로 부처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한도 끝도 없는 무량 공덕을 갖춘 진여불성이 우리의 본래의 자리입니다. 이 본래의 자리 우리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냥 아무케나, 아무케나, 음, 거기에 따르는 그런 공덕이 없이 우리의 성근이 없이 들어갈 수가 없단 말입니다. 성근도 길러야 되고, 또는, 이른바 도업이라, 길도자, 업업자, 도업을 길러야 됩니다. 도업은 무엇인가 뭐 하면은, 아까 말씀하셨다나, 우리가 해탈하기 위해서, 해탈을 한 것은 이것은 우리 모든 존재의 지상명계입니다. 사람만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동물도 그렇습니다. 비록 현세에 서로, 서로 태어났다 하더라도, 돼지로 태어났다 하더라도 항시 돼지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차근차근 그네들이 영원의 길로 해탈의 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풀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의 풀이 이파리에 나와서 꽃이 피고 열매, 열매가 맺고 다 모든 것이 영원적인 자리, 영원적인 그 하나의 지지자리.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지 플라톤이나 음, 또는 플레트노스나 그런 그 유대한, 유대한 철인들은 다 그와 같이 말씀을 했어요, 모두가 다. 모두가 다 지금, 그, 어느 것이나 다 한결같이, 영원적인 지금 해탈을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가장 성무적인 분들이 성인으로 해서, 먼저 해탈을 했고, 또 우리한테도 해탈을 그만 종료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해탈에도, 아, 구해탈이라한 대구자 이제 구혜탈이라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 중생들이 우선 이치로 이치로 철학적으로 아꼭 해탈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당위성을 알아야 되겠지요 우리가 남한테 뭘 베푼다 하더라도 아 그냥 아저 사람 불쌍하니까 베푼다 이보다도 아저 사람과 나온 본래로 하나님의 생명이 아닌가. 이와 같이 철학적으로 그동민성을 알고서 배풀어야, 그래야 무주상, 무주상 상이 없는 배풀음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 해탈하는 데 역시 아까 말씀드린 바 구해탈이라 먼저 이론적으로 먼저 체계를 갖춰야 한다면 하이젠 베르크 같은 분도 유대한 그물리학자 아닙니까만은 아주 훌륭한 실험을 하고 뭐 하려면은 먼저 이론이 먼저 앞서야 됩니다. 정확한 이론 없이 아, 훌륭한 그런 실천이나 그런, 그런 실천이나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먼저 이론적으로 부처님 가르침 예수님 가르침 또는 공자님 가르침, 로자님 가르침 다 모두가 다 한결 같습니다. 먼저 이론적으로 꼭 우리가 정말로 해탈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꼭 욕계 번을 떠나야 된다. 이런 당위성 직말하자면. 이런 것은 먼저 우리가 이제 철학적으로, 철학적으로 굳건히 알아야 한단 말입니다. 체주가 좀 있는 사람들은 철학적으로 알면, 아 내가 지금 공부를 지금 무던히 했다. 나는 지금 공부가 다되었다 이렇게 해서 아까 제가 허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치로 알고서 공부가 다 되었다 해가지고서 함부로 행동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함부로 지적하면은, 아유 그그 그, 그, 그야말로 상당히 문제가 생기겠지요. 저는 그런 지적을 저는 할 필요를 느끼지 않습니다만은 그 구의 달이라 구의 달은 참말로 참말로 결국은 우리 마음이 우리 마음이 우리의 벌레 면모을 증명을 해야 됩니다 증명을. 그래서 우리 생리 자체도 정관을 시켜야 한다는 말입니다. 공자님은, 아, 오7이 나는 지금 7 2이에서내 마음대로 행해도 법도에 어긋남이 없다는 말씀을 했지 않습니까? 그것은 마음대로, 아, 술도 먹고 담배도 먹고 이것저것 그냥 마음대로 허라는 그런 것이 아니다. 공자님이 7 2이에서그 좋은 일만, 아무렇게나 그냥 그렇게 자기스러운 마음으로 조작을 안더라도 그냥 포도가다 좋은 행동만 해준단 말입니다 자기 몸뚱이가 자기와 남아 두, 남이 둘이 없고 천기와 더불어서 내가 둘이 없다는 그렇게 사모치게 확실히 안다고 생각할 때에 여러 분들이 함부로 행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따라서 그와 같이 우리가 이 치료라도 지 단위적으로 철학적으로 우리가 이제 아, 천주 부주가 원래 뿌리가 갖고 나와 남이 더불어서 이제 다 하나다 이렇게 우리가 암과 동시에 우리 스스로 우리 본래면 목자리 생명의 본래의 자리 생명의 본래의 자리가 다시는 바같이 불성아닙니까부채불자성 분, 성자 진여 불성의 자리가 이 자리가 바로 모든 존재의 근원적인 자리입니다 오늘 거기서 와서 거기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 생명은 모두가 다 우리 근본 고향이 진혀 불성입니다. 따라서 모든 존재는 빠르고 더디고 차이는 있다 하더라도 다 불성 자리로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사람대로 다른 짐승은 짐승대로. 따라서 그 불성 자리를 증명을 해야 그래야 이른바 함께 구자 해탈이라 구해탈이라 온전히 해탈이 된다는 말입니다. 성자란 분들은 온전히 해탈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성자가 미처못 돼서 이치로 확실히 확실히 안 분들은 그때는 아, 불교적인 의미에서는 현자라고 그래요. 어질 현자 아니죠. 너무 말입니다. 따라서 현자도 현자도 아무캐나 행동하는 사람이 절대로 아닙니다. 충분히 자기 의지로 해서 의지로 해서 그 도덕적인 행동을 충분히 할수 있는 분이 이뭐 현자 자, 현자란 말입니다. 성자는 그러한 우리 인간적인 욕개 번뇌, 석끼 번뇌, 무석게 번뇌, 모두를 다 떠나버린 영원적인 참다운 진리의 당체인, 아까 말씀드린 진여 불성을 온전히 깨닫는 분이 이른바 성자입니다. 그렇게 어려운 것을, 아이뭐 짧은 이 인생에 내가 어떻게 다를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말하십시오. 사실은 그 길이 제일 쉬운 길입니다. 천지 우주는 지금 그런 길로 지금 가고 있어요. 모두가 가고 있는 것인데 우리가 업장 때문에 자꾸만 그냥 그렇게 아, 정돈을 시키고 아, 후퇴를 하려고 그런단 말입니다. 그 함께 구우자, 함께 구우자 이제 해탈, 해탈이란 그 구해탈이라 구해탈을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치로만, 이치로 본다고 할 때는 그 모든 그런 이 동양권의 성자들, 또는 그리스 로마의 성자들, 모두가 다 영원적인 길, 영원적인 하나의 진리의 길로 지향하도록까지 우리를 편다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만 만족하지 말고서, 아까 말씀하셨다나, 그 하나의 우주가 하나의 생명이다. 하나의 생명이다. 하나의 그 고향은 우리가 다짐돌아가고 있다. 우리 중생을 더불어서 더불어 서로 비차 서로 비차도고도고 내관이 외 구성되더라도 그 좋은 동기가 되어서 말입니다. 아, 남편이 너무 욕심내면 또 이제 아내가 아, 그만하지 견제하고 말입니다. 아내가 욕심내면 또 이제 남편이 또 이제 견제하고 이렇게 더불어서 동기가 되어서 아까 말씀드린 바 같이 구의 탈 영원은 우리 고향. 자유와 행복과 포동 가능성이 들어있는 영생 불멸은 고향 자리로 일로 매진하시기를 간절히 비름하지 않습니다.